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조의 이 차 총파업으로 전남 지역 백팔십여 개 학교가 빵과 우유 등 대체급식을 했습니다. 이번 파업에 전남 교육공무직 가운데 십사 점 이 퍼센트가 참여했으며 이로 인해 도내 백팔십여 개 학교에서 대체급식을 했고 초등 돌봄교실 예순다섯 곳은 운영을 하지 않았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조는 임금체계 개편을 요구했지만 교육청이 기본급 이 퍼센트 인상안과 근속수당 동결을 제시하며 차별을 방치하는 태도를 일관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사 년 만에 대면 행사로 열리는 영암 왕인문화축제에 왕인 박사와 인연이 있는 일본 두 개 도시 친선 사절단이 방문했습니다. 왕인 박사 묘와 기념공원이 있는 히라카타시와 간자키시시 시장들을 포함한 열두 명은 축제 전부터 영암을 방문해서 다양한 우호 교류 행사를 갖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개장 첫날인 내일 목포 광주 여수 엠비씨가 정원 박람회장 야외 스튜디오에서 특집 뉴스데스크를 진행합니다. 오늘 개막식에 이어서 공식적으로 관람객을 맞기 시작하는 내일 엠비씨 삼 사는 특집 뉴스데스크를 통해서 이번 국제정원 박람회의 의미와 칠 개월간 펼쳐질 대장정의 이모저모 등을 심층 분석해서 보도합니다. 일본 원전수 방류 계획이 발표되면서 급등이 우려됐던 국내 천일염 가격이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에 따르면 이십 킬로그램 기준 산지 천일염 가격은 지난달 만 사천 원으로 한 달 전보다 소폭 올랐으나 지난해 연말보다는 오히려 천 원 이상 떨어졌습니다. 해양수산부는 또 산지 재고량이 삼만 육천 톤으로 평년과 비슷하다며 아직까지 특정 유통 주체 등이 사재기를 하는 상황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목포시 등 일선 시군이 사월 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지역사랑 상품권 부정 유통 방지와 건전한 유통질서 확립을 위해서 일제 단속에 나섭니다. 단속 대상은 물품 판매 또는 용역 제공 없이 상품권을 수취하는 행위와 상품권 결제를 거부하거나 불리하게 대우하는 행위, 기타 상품권 부정유통 행위 등입니다. 전라남도가 사월 일일 제십이 회 수산인의 날을 기념해서 카카오 임팩트 커머스, 카카오 메이커스와 손을 잡고 제철 수산물 판매 기획전을 개최합니다. 최근 가격 하락 등으로 어려운 어가를 돕기 위해 마련한 이번 기획전은 다음 달 오일까지 완도 활전복과 장흥 매생이 등 지역 수산물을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싼 가격에 판매합니다.
세월호 참사 구 주기를 앞두고 세월호 피해자 가족으로 구성된 극단 노란 리본의 이야기를 담은 다큐멘터리 장기자랑이 사월 오일 개봉합니다. 다큐멘터리 장기자랑은 세월호 참사 희생자와 생존자를 자녀로 둔 일곱 어머니들의 일상과 연극 도전기 등을 담았으며 이들을 피해자로의 프레임에 가두지 않고 무겁지 않게 그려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대한기계설비건설협회 광주 전남도회가 전남인재평생교육진흥원에 장학금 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기계설비건설협회는 도내 대학과 협약을 하고 스마트 건축기계설비 전문가 양성에 힘쓰고 있으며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올해까지 구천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생활 밀착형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제안하는 제구 기 전남도 생활공감정책 참여단이 본격적인 활동에 나섭니다. 백세 명으로 구성된 생활공감정책 참여단은 앞으로 이 년 동안 도민의 불편을 해소하는 일상 속 정책 개선 사항을 제안하고 나눔 봉사활동에 적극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